반갑습니다. 죽은 계좌도 살려드리는 불사조입니다. 자, HMM 매수 타이밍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긴 말 안 할게요. 딱 결론부터 잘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만 이천 원 위로 올라타기 전까지는 매수 좀 꾹 참으세요. 지금 이만 원 초반대라고 싸다 바닥이다 하고 덜컥 들어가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제발 그러지 마세요. 지금 급하지 않아요. 급하게 안 들어가셔도 되고요. 확실한 상승 전환 신호 나오는 거 눈으로 보고 그때 무릎에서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수익 충분히 아주 넉넉하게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섣불리 들어갔다가 시간 버리고 기회비용 날리는 게 더 큰 손해거든요. 오늘 제가 왜 지금은 사면 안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HMM의 타점 기다리는 동안 진짜 돈 벌려면 뭘 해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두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만 이천 원 노래를 부르느냐, 차트를 좀 냉정하게 볼게요. 많은 주린이, 개미 여러분들이 착각한 게 있는데, 아, 근데 지금 가격 정도면 싼 거 아니냐, 예전에 오만 원도 갔던 종목인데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주식은 가격이 싸다고 사는 게 아니고 갈 자리가 되어야 사는 거예요. 자, 차트에 선 하나 딱 그어보면은 이만 이천 원 여기 가격대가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이게 어떤 자리냐, 지난 수개월, 수개월이 아니죠, 몇 년 동안 개미들이 와 호재다 하고 불나방처럼 달려들었다가 물리고 물타자 해서 물린, 소위 말하는 악성 매물대 있잖아요. 여기에요, 여기. 주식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시체밭이에요, 시체밭. 콘크리트 벽처럼 쌓여있는 구간입니다. 이 이만 이천 원 밑에 있는 구간에, 여 라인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가 수십만 명이거든요. 그럼 그 사람들의 심리가 뭐냐? 딱 하나예요. 본전만 와줘라. 본전만 오면은 내 돈만, 원금만 찾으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판다 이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조금만 올라가려고 하면은, 아니 그냥 폰만 좀 잡잖아요. 딱 이 구간. 결국 올라갔다 내려왔잖아요. 폰만 잡으면은 이 부분에서 매물 폭탄이 쏟아지는 거예요. 이걸 뚫으려면은 어마어마한 돈과 호재가 필요한데 지금 당장 그게 보이나요? 지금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확인하고 사도, 여기 뚫는 거 보고 사도 늦지 않는다는 거예요. 덜컥 샀다가 여기서 또 맞고, 여기 이렇게 또 맞고 떨어지면 여러분은 단순히 손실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완전 대불장이잖아요. 오늘 코스피 얼마야? 사천팔백 포인트 넘었어요. 사천팔백 포인트가 넘을 정도의 불장인데 남들은 지금 막 몇십 프로씩 하루에 수익 챙기고 있어요. 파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내 돈은 이 감옥에 갇혀가지고 한 달, 두 달이면 다행이지 반년 넘게 썩고 있는 것, 이 기회비용 날리는 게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급할 거 없습니다. 그냥 이 지긋지긋한 이만 이천 원 이 위로 확실하게 올라타서 벽을 완벽하게 뚫어내고 거래량까지 실어가면서 그 위에 안착하는 걸 눈으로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때 사도 먹을 구간 많이 나옵니다. 확인 매매 하셔야 돼요. 아니 불사준이 근데 듣다 보니 좀 이상해요. 뭐가요? 얘기만 들어보면은 경쟁력도 없고 썩 좋은 종목이 아닌데 외국인들 얘네는 왜 이렇게 많은 종목을 여기 들고 있을까요? 이게 핵심이죠. 이런 게 바로 주식시장의 미스터리입니다. 개인들은 지겨워서 던지고 나갔어요. 근데 그 물량 지금 외인, 기관 야금야금 받아먹고 있고 최근 며칠간 보면은 외인이 또 많이 샀어요. 근데 외인들 지분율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인과 우리의 개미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은 걔네는 돈이 무한대에 가까워요. 돈이 정말 많습니다. 시간도 많아요. 외국인 입장에서는 딱 이렇게 보는 거예요. HMM을 보는 시선이 망할 회사는 아니다. 그러니까 얘네 입장에서 주가만 봤을 때는 매력적이에요. 싸다는, 싸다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자금의 일부는 알박기 형식으로 조금씩 분량 조절해가면서 여기다가 알박기 해둔 거예요. 어차피 해, 어, 지금 조선 사이클 왔었으니까 해양 운수 사이클도 다시 온다. 여기 뚫을 명분 생길 때까지 얘네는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묻어두자. 그런 마인드로 갖고 있는 거고요. 그럼 그들의 진짜 돈은 어디 있나? 이게 오늘 영상 하이라이트예요. 좀 집중하세요. 외국인은 어찌됐건 육천오백만 주나 들고 있어요. 왜 주가를 충분히 올릴 수 있을 텐데 왜 안 올릴까요? 왜냐면은 지금 맛이 없어요. HMM은. 더 맛있고 더 빠르고 더 뜨거운 섹터가 널리고 널렸거든요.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그리고 반도체 같은 지금 주도 섹터들에서 먹을 게 많잖아요. 외국인들이 메인 자금은 거기서 돌리면서 굴리면서 순환매 돌리고 매일매일 수익잔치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거기서 먹을 거 다 먹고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물량 다 넘기면 그때 그 수익금 들고 와서 HMM에 불을 붙이겠죠. 그게 세력의 시나리오입니다. 자, 근데 우리는 외국인이 아니에요.
우리가 외국인입니까? 얘네 뭐 수조 수십조 원 자금이 우린 없잖아요. 우리는 그리고 그만큼의 시간이 없습니다. 왜? 우리에게 시간은 곧 돈이 되기 때문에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작정 여러분 오를 때까지 존버하세요. 이게 아니고 외국인이 다른 데서 돈을 다 벌고 HMM으로 돌아오는 정확한 타이밍이 오기를 기다리는, 현금을 아끼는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HMM 타점 올 때까지 손가락만 빨고 있을 거냐? 여러분 절대 안 돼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말 그대로 벼락거지 되는 거예요. 죽은 자식 불알 만지지 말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냉정하게 지금 조선, 해양, 해운 섹터 한번 보세요. 호재 뉴스 나오는 거 보셨나요? 수급 들어오는 거 보셨나요? 거래량 <laughs> 터지는 거 보셨나요? 말도 안 돼요. 지금 죽었어요 그냥. 동맥경화 걸려 있습니다. 시장의 관심은 이쪽 섹터에서 완전히 떠났어요. 그런데 나는 남들과 다르게 나는 가치 투자한다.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뭐 저점 매수하고 세워라 내워라 기다린다. 죄송한데 지금 같은 대한민국 주식시장, 특히 이러한 초격차 쏠림 장세에서는 제일 미련하고 멍청한 짓이에요. 가치 투자요? 이런 거는 삼성전자 삼만 원일 때 사서 십만 원, 십 년 이상 묻어두는 게 가치 투자지, 지금처럼 트렌드가 일주일 단위로 바뀌는 전쟁터에서는 고집이고 아집일 뿐입니다. 남들 계좌 불어나고 수익 인증 올라오는데 나만 소외주 들고 기도하고 있는 거, 이거 며칠만 지나도 멘탈 터져가지고 주식 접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도는 곳에 내 돈을 던지라는 거예요. 자, 지금 장세가 속도전이거든요. 돈이 고여있지 않고 미친 듯이 돌고 돌고 도는 회전율 싸움입니다. 외국인들이 바보라서 HMM 주가 안 올리고 놔둔 게 아니에요. 지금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이쪽에 돈 쏟아부으면은 하루에 이십, 삼십 퍼센트씩 돈 복사가 되고 있는데 굳이 굳이 해운주를, 아 뭐 그렇게 안정적이지도 않아요. 심지어 해운주를 왜 건드려요? 외국인들이 다른 섹터에서 지금 돈 복사하고 에, 파티하고 있을 때 우리도 거기 가서 숟가락은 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는 HMM밖에 몰라요. 나는 해운주만 좋아하는 순정파. 주식시장은 순정파를 알아주지 않아요. 돈 버는 사람이 효자고요. 수익 잘 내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돈 냄새 맡고 돈이 흐르는 강물에 내 배를 띄워야지 물 다 마른 개천에서 낚시질 한다고 고기가 잡히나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더러 말도 안 되는 욕심부리라는 게 아니에요. 뭐 신용 미수 써가지고 위험한 잡주에 몰빵해라 이런 말이 아니고, 지금 시장에 주도주에 조금만 공격적으로 태우면은 인풋 대비, 인풋 뭐예요? 투자금 대비 아웃풋, 수익이 두 배, 세 배 확실하게 돌아와 주는데 왜 멍하니 구경만 하세요? 지금 시장은 가는 놈이 더 가는 장입니다. 상한가 간 놈이 다음날 점상 가고 신고가 뚫은 놈이 두 배 더 가는 광기의 시장이에요. 이런 시장에서 넋놓고 있다가 옆 사람 상한가 먹는 거 보면서 배 아파하고 아 그때 살걸 그때 팔걸 평생 껄무새 되실 거예요. 지금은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엉덩이 가볍게 돈 냄새 나는 곳으로 이동해야지 내 죽어가는 계좌가 심폐소생술 받고 살아난다는 얘기예요. 그래 알았다. 네 말 다 맞다. 뼈 맞아서 아프다. 그럼 지금 당장 뭘 사야 하느냐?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오늘 시장 보고 계시죠? 리튬 대박나서 포스코 쪽 종목 난리 났고 로봇주도 난리 났어요. 이게 우연 같나요? 이건 단순히 포스코 그룹이 좋아서 간 게 아니고 시장에 거대한 수천조짜리 스마트 머니가 대이동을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작년까지는 챗지피티 같은 소프트웨어 에이아이의 시대였다면은 올해부터는 그 몸을 입고 움직이는 하드웨어, 즉 피지컬 에이아이의 시대가 열린 겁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 되면은 일월 딱 십 거래일 남거든요. 어떤 분들은 에이 십 일밖에 안 남았네 하실 거예요. 당연히 하수의 얘기죠. 주식시장에서 열흘이면은 세상도 뒤집을 수 있는 긴 시간이에요. 생각해보세요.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먹어도 백만 원으로 오 퍼센트씩 열 번이면 백육십이만 원 되거든요. 거의 엄청나게 불어나는 겁니다. 상한가 한 번이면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일월 효과 끝나기 전에, 설 연휴 오기 전에 돈 벌어놔야 돼요. 이 주도 섹터에서 국물까지 싹 다 발라 드셔야 됩니다. 지금이 아니면은 버스 떠나요. 자, 그래서 제가 밤새워 차트 둘러보고 여의도 정보통 싹 다 뒤져서 준비했습니다. HMM이 우리가 기다리는 이만 이천 원 뚫기를 기-, 하염없이 기다리는 동안 지루한 여러분의 계좌를 시뻘겋게 불질러줄 방산 로봇 에이아이 낙수효과 히든주예요. 이 종목은 대박이에요. 왜? 지금 삼성전자랑 현대차가 사활을 걸고 투자하는 데가 어디냐면은 무인 로봇 공장이거든요. 스마트 팩토리 들어가는 핵심 부품 독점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경쟁자 없고요. 기술 장벽이 너무 높아서 아무도 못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포스코 디엑스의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아직 바닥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HMM에 파킹을 해놓고 지금 몰래 어, 사모으고 있는 이 종목이 바로 이거예요. 차트는 바닥인데 재료는 포스코 디엑스 최근에 오른 것보다 더 좋은 재료들이 널려 있습니다. 이거 그냥 돈 뿌릴 테니까 돈 주워가라는 소리거든요. 지금 사두면은 일월 말에 웃으면서 계좌 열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그리고 HMM의 정확한 재진입 타점 유튜브에서 그냥 공개해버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개미들 꼬였다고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 밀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수급 꼬여서 못 갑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 이번 일월에 나도 HMM 손실 메꾸고 제대로 된 주도주 한번 타서 어이 강남에 내, 내 집 마련 꿈 한번 좀 꿔보자 하시는 분들께는 비밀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 복잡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위에 보이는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호로 문자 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뭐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구구절절 사연 아, 보내주셔도 상관없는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힘든 거 다 알고 있어요. 그냥 깔끔하게 숫자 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첫 번째, 일월 계좌를 뒤흔들 피지컬 에이아이 히든 종목명 이거 하나만 게임 끝나요. 그리고 HMM 같은 경우에 이제 외인들이 외인들이 매집 끝나고 정확하게 출발하는 불타기 타점. 그리고 세 번째, 여의도 아, 불사조가 여의도에서 가져온 일월 긴급 전략 리포트. 이 모든 거 아무런 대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타점, 히든주까지 싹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신 비용은 구독, 좋아요 두 개로만 받습니다. 주말에도 좋고요. 새벽 뭐 두 시, 세 시에도 좋습니다. 상관없어요. 잠 잘 안 자요. 문자 남겨두시면은 개장 전에 제가 일괄적으로 무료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사람을 마냥 기다려주지 않고요. HMM 차트 보면서 한숨 쉴 시간에 이번 히든주로 수익 내고 그 수익금으로 여유있게 HMM 기다리세요. 그게 바로 고수의 투자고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망설이는 순간 버스는 떠나요. 나중에 상한가 가는 거 보고 땅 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휴대폰 드시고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호로 문자 칠 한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일월의 주인공 바로 여러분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HMM 주주분들 힘내세요. 방향은 틀리지 않았고요. 다만 속도가 느릴 뿐입니다. 그 속도에 답답한 제가 이번 히든주 한 방으로 뻥 뚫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사조였습니다.